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현진 멘토입니다. 어떤 게 궁금하세요?
한솔테크닉스
한솔테크닉스고요. 매수가랑 비중이요?
팔천사백 원에 구 퍼센트요.
팔천사백 원 얼마요?
구 퍼센트.
구 퍼센트요? 네.
예, 예.
일단 팔천사백 원 같으면은 물린 지가 조금 오래 되셨네요. 그죠?
예, 한 이 년 좀 됐어요.
네, 이 년 정도 됐어요.
오래 가지고 있어요.
어, 저건 어쩔 수가 없어요.
예.
이게 한솔테크닉스가 나빠서 떨어진 자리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사람들은 주가가 떨어지면 그냥 떨어진 거에 너무 예민하다 보니까 떨어졌으니까 그냥 안 좋은 기업이야, 그냥 망한 기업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시장 안 좋으면 주가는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시장이 안 좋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시장이 안 좋아서 물렸고 그때 사면 안 되는 거였는데 사셨기 때문에 물렸던 거지 사실상 한솔테크닉스는 나쁜 기업은 아니고 저점에서 자리 잘 잡고 있는 기업이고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기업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예.
문제는 시청자님이 미리 사서 그냥 고생했던 것뿐인 거지 살 이유가 없었던 시기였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해가 되세요?
예, 예, 예.
그래서 종목 선정은 잘 하셨는데 어 이제 그 들어가는 진입 시기를 몰랐던 거예요. 시장이 안 좋을 땐 좀 빠져 있다가 나중에 싸게 내려왔을 때 오천 원에 사가지고 지금 들고 왔으면 수익이 얼마일까요? 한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나고 있는 자리일 텐데 시청자님 이제 본전이잖아요. 그죠? 이게 미리 들어간 사람들의 비애예요. 그래서 안 들어갈 때는 좀 안 들어갈 줄 알아야 되는 게 주식 투자자의 거의 뭐 기본 자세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일단 지금 당장에는요, 한솔테크닉스가 올라가고 있는 중, 우상향을 하고 있는 중인데다가요, 어, 최근에 만들었던 이천이십이 년에 초창기 이천이십일 년에 말쯤에 나왔던 요 고점 자리를 뚫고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더 가려고 하는가 보다라고 기대해 볼 수 있어요. 그러면 더 가게 되면은 그 다음 자리가 이제 만 원짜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자리는요, 만 원까지 가나 안 가나 지켜보면 되는 자리가 되고요. 혹여나 저기까지 안 간다고 하더라도 시청자님은 걱정할 게 별로 아닌 게 비중도 그렇게 많지는 않고 이 회사가 적자가 한번 났긴 났었어요. 코로나 때 힘들었으니까. 근데 적자가 좀 나고 난 다음에 지금 다시 흑자가 되면서 흑자 폭이 점점 점점 커져나가고 매출도 지금 이천십팔 년에 두 배입니다.
예,
그럼 회사가 어때요?
예.
성장하고 있습니까? 외형적으로 점점 줄어들고 있는 회사일까요?
아, 좋아지고 있죠.
좋아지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좋아지고 있는 회사에 지금 초입부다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엘이디라든가 이런 쪽들이 지금 앞으로 성장을 많이 할 수 있는 산업이기 때문에 제가 엘이디 디스플레이 이런 쪽들을 잡아놓으면 좋다라고 했는데 어, 그런 기업들이기 때문에 저는 홀딩 의견 드릴 수 있고요. 얘가 혹여나 육천 원대까지 이렇게 밀려 내려간다고 하더라도 제가 걱정할 필요가 없댔죠. 왜냐하면 좋아질 기업인데 사람들이 좋아지는지를 모르고 있으니까 산다 안 산다? 안 사기 때문에 주가가 빌빌빌빌 떨어지는 거예요.
모르죠. 예, 예.
그러면은 나만 아는 게 돈 버는 거지 남들도 다 아는 게 어떻게 돈 버는 거겠습니까? 그죠?
예.
그러니까 저는 이 기업을 나만 아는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육천 원까지 밀리면은 비중을 한 이십 퍼센트대까지 늘려버리세요, 이번에는. 음, 그렇게 해서 저는 만 원까지 조금 홀딩해서 들고 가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고 시간 투자를 좀 한번 해보자.
예.
이건 걱정할 필요 없다는 전략을 드릴게요.
예, 고맙습니다.
음, 네, 고맙습니다.